김용의 선교사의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사사시대에 빛난 복음. 다섯 번째, 복음이 결론된 교회가 역사의 유일한 해답이다. 루터가 종교개혁의 횃불을 높이 든 후 100여 년이 지났을 때 유럽의 교회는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교리만 남았다. 교인들은 명목상 교인이 되어버렸고 강단은 교리 논쟁만 일삼았으며 신학교는 생명력을 잃어갔다. 그때 슈페너 목사의 심령 안에 경건의 열망이 일어났다. 그는 잠자고 있던 사람들의 심령을 깨웠다. 그러자 경건의 모임들이 일어났고 사람들은 버려두었던 성경을 다시 손에 들기 시작했다. 그때 거듭나 본 적도 복음이 실제가 되어 본 적도 없이 종교적 삶의 회의를 느끼던 프랑케라는 젊은 교수가 주님을 만나 거듭났다. 그는 바울처럼 자신이 추구하던 지식을 오물로 여기고 하나님을 떠난 지성과 기독교적 활동에 반기를 들었다. 이 두 사람, 슈페너와 프랑케가 중심이 되어 1694년에 설립된 독일의 할레 대학은 제2의 종교개혁이라 불리는 경건주의의 요람이 되었다. 소망 없던 도시, 술과 폭력으로 찌든 저주의 땅에 불과했던 할레에 생명으로 거듭난 자들이 모여들었다. 철저한 중생, 거룩하게 변화된 삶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그들은 진리에 순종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셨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대단한 영웅이 아니었다. 언제나 그랬듯이 주님의 교회는 룻과 보아스 그리고 라합처럼 진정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에 의해 지금도 힘있게 전진해 가고 있다. 기독교의 복음은 뜻없는 주문이 아니다. 죽은 신학교리는 더더욱 아니다. 기독교는 생명 그 자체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관념의 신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생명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한치의 물러섬 없이 헛된 자아에 속아 살아왔던 옛 생명의 너울을 벗어버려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십자가의 명백한 실제를 붙들고 새 생명의 삶으로 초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순종을 드려야 한다. 할 수 있다 없다 말할 것이 없다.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드릴 때 나의 삶은 역사가 된다. 룻도 자신에게서 눈을 들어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렸다. 그때 그녀의 비극적인 삶은 더 이상 자기 연민의 도구가 될 수 없었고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가 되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슈페너와 프랑케의 순종을 통해 핸델, 조지 뮬러, 귀슬라프, 진젠도르프 백작 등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레 대학에서 배출되었다. 특히 진젠도르프 백작을 통해 태어난 모라비안 공동체는 감리교 운동의 창시자가 된 요한 웨슬레의 삶에 감화를 주었고 그로 인해 영국교회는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캠퍼스가 부흥되었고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다. 실로 작은 씨앗 하나를 통해 하나님은 위대한 세기를 이루셨다. 이 놀라운 축복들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은 130여 년 전 복음을 받을 수 있었고 지금의 한국교회는 그 씨앗이 맺은 놀라운 열매가 되었다. 부끄럽고 연약하지만 적어도 복음이 결론된 교회는 역사의 유일한 해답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은 놀랍게도 모든 인류를 살릴 마지막 길을 우리처럼 부끄럽고 연약한 교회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교회는 기도해야 하고 순종해야 한다. 결코 나는 작다고 말하지 말라. 주님은 일찍이 스스로를 작게 여기던 기드온을 향해 큰 용사라고 선언하셨다. 기드온, 그를 큰 용사되게 하신 주님이 계셨기 때문이다. 사사시대와 너무 흡사해 보이는 이때 제2의 종교개혁과 같은 진정한 개혁이 너무도 절실하다. 이제 우리의 작은 순종이 필요하다. 혼자서는 못한다. 함께 손을 잡아야 한다. 우리 세대에 그날의 영광을 보기 원하는 증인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보아스가 룻을 위해 쉬지 않고 속히 일했던 것처럼 속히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던 주님이 지금 달려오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도 태도를 분명히 하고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죽자.